오늘 주시는 말씀 사무엘하 2장 말씀입니다. 2장 말씀을 통해서 교만의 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다윗이 사울이 죽은 이후에 이제 기름 부으신 하나님의 왕으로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있다면 그가 왕은 되었을 때 이스라엘의 전체 왕이 된 것이 아니라 이제 유다 지파만을 대표를 해서 이제 왕으로 이제 헤브론에서 왕의 이제 직임을 감당하게 됩니다. 나머지 11지파는 오늘 말씀에서 함께 읽은 그 이스보셋을 옹립한, 그러니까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보셋을 옹립해서 나머지 11지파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나라를 또 함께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제 반쪽짜리 왕이 된 거죠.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다스리고 이스보셋은 나머지 11지파를 이렇게 다스리는 그런 형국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가 뭐 짧은 날수가 아니고 무려 7년 6개월 동안 그런 형국으로 이제 다스리게 됩니다. 어떻겠습니까? 유다 지파 입장에서, 아니 그리고 다윗을 따르는 이 신하들 입장에서는 기름 부은 게 다윗인데 사울은 죽었는데 지금 온전히 나라를 통일하고 있지 못한 상황이 되니까 답답하지 않았겠습니까? 당장에 어떻게든 쳐들어가서 전국을 통일을 하고 우리가 다윗이 진짜 왕임을 나타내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아니 어쩌면 다윗 본인의 마음이 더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오늘 특별히 이제 이 다윗의 오른팔이라고 할 수 있는 요압이라고 하는 장군과 그리고 이스보셋을 옹립하여서 왕을 만드는 이제 아브넬 장군, 두 장군이 이제 만나는 그런 일이 있게 됩니다. 이 사건이 특별히 의미가 있는 것은 이제 유다와 나머지 지파들이 이렇게 그 대치하는 아직 통일되지 않은 그런 상황 가운데 각 나라를 대표하는 이 장군들이 이제 이 그 못을 놓고, 그러니까 이제 작은 호수를 놓고 저쪽 이쪽에서 이렇게 만난 거예요. 그런데 이 둘이 특별히 이제 이스보셋이 먼저 뭐라고 제안을 하냐면, 너희들 대표 청년들 뽑고 우리 대표 청년들 뽑아서, 오늘 보니까 12명이 되거든요. 12명끼리 이렇게 한번 대결을 붙여보자. 이제 이런 내기를 한 건지 가벼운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12명 이렇게 한번 붙여서 우리가 한번 싸움을 싸워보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요압도 응합니다. 아, 좋다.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둘이 이제 12명씩 청년들을 붙여가지고 이제 싸움을 시켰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각기 이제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그리고는 이제 서로의 옆구리를 찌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뭐 그냥 딱 그 말씀 내용을 보니까 영화에서나 봄직한 이런 살해하는 서로 막 죽이는 이제 장면이 이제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죽하면 그곳을 헬갓 하수림이라고 이름을 지었대요. 근데 그 뜻이 뭐냐면 날카로운 칼의 밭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막 찔러가지고 막 서로 막 나가 막 이제 죽은 거죠, 서로 막. 그래가지고는 그것에 칼의 밭, 그렇게 죽어서 죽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곳이다라고 이제 그곳에 이름을 지어서 부를 만큼이나 정말 너무 잔인한 어떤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한 12명끼리 그냥 싸움을 좀 붙였으면 했는데 이 싸움이 굉장히 이제 맹렬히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이제 그 서로 이제 죽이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아마도 막 흥분하고 막 상황이 막 극도의 극으로 치닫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후에 18절 말씀부터 그 상황이 말씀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요압에게는 이제 그 형제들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엘 이렇게 세 형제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아사헬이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달리기를 잘했던 모양입니다. 이 아사헬이 누구를 쫓아가기 시작했냐면 이제 아브넬을 쫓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브넬이 그 아사헬을 피해서 막 달아나면서 지금 왜 나를 따라오냐고 그러면서 이제 보니까 아사헬은 요압의 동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막 따라오는 그 아사헬한테 아브넬이 그럽니다. 아, 이거 지금 네가 날 따라올 때가 아니라고. 뭘 그냥 뭘 가라고. 아니, 왜 그냥 다른 사람이랑 싸우라고. 네가 날 따라오면 안 된다고. 왜냐하면 혹여나 이제 아사헬이 아브넬이 아사헬을 죽이게 될까봐, 요압의 동생이니까 더 큰 일이 일어날까봐 이제 아브넬이 아마도 아사헬에게 주의를 줬을 것입니다. 근데 아사헬이 이 젊은 호기에 이제 아브넬을 죽이면 전쟁이 끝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한 건지, 자기가 영웅이 되려고 한 건지, 아니면 아브넬에게 화가 난 건지, 이 상황이 답답했던 건지, 여하튼 아사헬이 와서 아브넬을 계속 쫓으니까 할 수 없이 아브넬이 이 아사헬을 죽이고 맙니다. 그리고는 그 일로 인하여서 양측에 이제 그 싸움이 이제 작은 전쟁이 벌어진 거죠. 그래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31절 32절 말씀을 보니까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요압은 20명의 부하를 잃고 그 중에 이제 누가 있게 되냐면 동생 아사헬을 이제 잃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참극이 참사가 벌어진 겁니다. 12명 청년하고 좀 겨뤄보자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지금 싸워가지고는 이제 그 아브넬의 그 부하들 360명이 죽었어요. 근데 또 이상한 게 또 다윗의 이 신하들 부하들이었죠. 그러니까 요압 장군과 함께했던 이들이 굉장히 싸움을 잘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승리는 대승처럼 보이지만 요압은 누굴 잃었어요? 동생 아사헬을 잃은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보면 요압은 이 일로 인해서 이제 큰 상처를 입게 되고 실제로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요압은 이제 아브넬에게 이제 원수가 됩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니, 왜 성경은 지금 이렇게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만 세워졌고 나머지 지파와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에 대해서 이런 상황 가운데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지금 다윗이 유다 지파의 반쪽짜리 왕이 되어서 지금 이제 상황 가운데 이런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요압하고 아브넬은 몸이 다른 거예요. 빨리 지금 자기의 힘으로 빨리 나머지 나라들도 이렇게 다스리고 통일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다윗의 최측근이고 오른팔이었던 요압의 입장에서는 가만히 다윗이 답답해 보였을 겁니다. 아, 빨리 그냥 가서 지금 우리의 전투력으로면 우리가 가진 힘으로면 나머지 11지파 싹 밀어버릴 수 있는데, 그리고 실제로 오늘 보면 진짜로 다윗과 이 요압 장군과 나머지 이 병사들이, 이 군대가 굉장히 잘 싸우잖아요. 벌써 뭐 360명을 쳐 죽이고 자기들의 이제 그 피해는 20명밖에 안 된 걸 보니까 힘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얼마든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지금 다윗의 군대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전투력이 있다. 뭐 요 상황만을 가지고 봐서는. 그러니까 요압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예요. 다윗이. 아유, 저 왕은 저런 능력 없는 왕이라고 해야 될지 무능해 보이는 왕이라고 해야 될지, 그냥 가서 나한테 명령만 내리지. 그럼 내가 가서 다 그냥 한 칸에 다 없앨 수 있는데, 이런 마음을 늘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또 반대로 이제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이스보셋을 왕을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힘은 아브넬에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스보셋은 자기한테는 꼭두각시 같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지금 군대를 움직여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는데, 또 이 상황 가운데 아브넬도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자기가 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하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결국은 두 사람이 그렇게 12명씩 청년을 대표해서 내보내가지고 싸운다고 싸웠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진짜 이 참사, 이 비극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브넬은 360명의 부하를 하루아침에 잃었고, 그리고 요압은 20명의 부하를 잃었지만 그 중에는 동생 아사헬까지 죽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들을 이렇게 되어진 일들을 볼 때, 아, 왜 이런 일이, 이런 비극이 일어날까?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 시작이 우리의 욕심과 교만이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의 인생에서 여러분, 복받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인생이 잘 되고 이렇게 무엇인가를 잘하고 이루어내는 게 복받는 비결이 아니고요. 우리가 우리네 인생에 욕심 부리지 않는 게, 교만에 치우치지 않는 게 인생이 잘 되는 비결입니다. 그것만 잘해도 여러분 인생이 잘하고 형통해요. 보세요. 다윗이 끊임없이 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들과 다윗이 굉장히 다른 차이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이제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이제 왕이 될 때 그 말씀의 그 처음 시작이 어떻게 되는지 어제 말씀 기억나십니까? 오늘 2장 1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사울이 죽었습니다. 사울이 죽었으면 당장에 누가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요압의 생각으로 한다면, 야, 우리가 이게 군사가 이렇게 잘 싸우니까 군대 싹 데리고 쫙 밀어붙여서 원하는 곳에 딱 가서 원하는 때에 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바보 같은 다윗이 요압이 볼 때 답답한 거죠. 갑자기 하나님께 물어요. 그러더니 뭐라고 보냐면, 우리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이러고 묻고 있는 거예요. 그냥 올라가면 되지. 그리고는 또 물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대답을 하시니까 다윗이 또 물어요. 뭐라고 묻습니까? 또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그러세요? 헤브론으로 가라. 근데 중요한 건 헤브론으로 갔더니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는 그 지파는 어디만 그래요? 유다만 그래요. 그러니까 요압 입장에서는, 힘을 가진 요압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예요. 저걸 묻고 앉았나? 그냥 가장 요충지, 군사 요충지에 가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잘 싸우는 데 가서 그냥 싸우면 되지. 이러면 이길 건데 날 내보내지. 그러니까 지금 요압이 지금 마음에 불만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내가 나가면 다 이길 수 있는데 그걸 하나님께 묻고 앉았네. 아니 저기 갔는데 또 유다 지파밖에 지금 자기를 따르지 않으니 그 모습 보면서 답답하네. 그런데 그런 요압과는 다르게 다윗은 계속 물어요, 하나님한테. 다윗이 싸움을 못해서 물었겠습니까? 전략적 요충지가 몰라서 물었겠습니까? 어딜 가야 되는지를 몰라 물었겠습니까?
힘이 없어서 그랬겠습니까? 다윗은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왕이 되도록 기름 부으셔서 나를 세우신 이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내가 왜 왕이 돼야 되는지를 누가 아신다? 하나님이 아신다. 그래서 묻는 거예요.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교만하지 않는 비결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죄인이어서요, 본성이 교만해요. 끊임없이 내 것, 내 뜻대로, 내 삶, 내 것을 주장하려고 들어요. 이 속에 이 더러운 것이 살아있어서. 이걸 죽이는 방법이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매번 묻는 거예요. 매번 묻는 거예요. 오늘도 또 묻고, 내일도 또 묻고, 모레도 또 묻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신앙은 어제도 아니고 내일도 아니고 오늘이에요. 제가 목사잖아요. 목사가 제 신앙이 아니라니까요. 아, 내가 이제 목사가 됐으니까, 에? 이렇게. 여러분, 어제 우리 이광선 전도사님이 이제 목사 되셨습니다. 이제 목사 안수 받으셨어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축복해주고 축하해주고 왔는데 제가 만나서 이렇게 속으로 뭐라고 기도했는지 아세요? 제가 오늘 말씀이 생각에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했어요. 주님 앞에 있는 목사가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목사라고 해서 목사가 아니고요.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내 삶을 올려드릴 수 있느냐, 내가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물을 수 있느냐, 그게 내가 어떤 목사인지를 결정짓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시험 당하셨을 때에 돌이 떡을 되게 못 만드셨겠습니까? 예수님이 자기의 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모든 그 힘을 다 가지고 싶지 않으셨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높은 곳에 그 성읍 위에 올려서 여러분 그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자기를 이렇게 천사를 보내서 이렇게 바칠 걸 몰랐겠습니까? 왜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자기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 나가서 그 시험 당하신 거예요. 오늘 다윗이 광야를 통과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네 삶 가운데 때로는 내게 힘이 있어요. 요압과 같은 힘이 있어요. 아브넬과 같은 힘이 있어요. 돌을 떡이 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걸 하지 않는 게 믿음이에요. 그걸 하지 않으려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물어야 돼요. 몰라서 묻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묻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께 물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 말씀하실 때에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보기에 더디 이루어지는 7년 6개월이라고 하는 시간, 때로는 그 시간이 답답하고 하나님이 언제 하시려나 싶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질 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이 있고 그때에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도 알지 못하는 일들을 풀어가고 계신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계획하지 못하는 걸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걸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께서 마음에 확인하실 수 있고 확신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기다리지만 나는 더디 보이지만 누가 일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면 내가 보지 못하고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하지 못하는 것들까지 하세요. 조금은 내 마음에 급한 마음이 들고 지금 당장 뭔가 해결해야 할까 하는 마음이 들지만 오늘도 주님 앞에 묻고 또 물으셔서 주님의 때를 기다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우리가 가야 할 바를 묻습니다. 하나님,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어디로 올라가야 합니까? 묻는 우리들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내 안에 있는 교만이, 내 안에 있는 욕심이, 내 안에 있는 내가 오늘도 십자가에 죽어지는 산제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삶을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걸음마다 성도님들의 삶 자리자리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모든 이가 주님 안에 평안할 수 있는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평안을 구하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